기분은 나쁜데 그냥 무덤덤하게 대하자, 이런 식으로 나르시시스트가 좋아하는 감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무덤덤한 돌처럼 구는 것을 회색돌 전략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오히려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너의심리학.
저는 오늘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피상적인 대응 방식이 아니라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핵심적인 거 딱 하나만 잘 기억해두고 있어도 절대로 상대가 여러분을 함부로 대할 수 없을 거예요. 그 하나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알아둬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자기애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성숙한 대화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핏 보면 칭찬과 인정만을 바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복잡한 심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억울해하고 화를 내고 심지어 우는 모습까지도 나르시시스트에게는 자신의 존재감을 채우는 수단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상대가 자신의 말이나 행동에 반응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내가 이 사람의 감정을 움직이고 있으니 나는 이 관계에서 여전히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감정이 요동칠수록 이들은 더 강한 심리적 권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 안에서 내가 중요한 존재라는 인정 욕구를 채우는 거죠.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굳이 상처 주는 말을 던지기도 하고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자신을 의식하게 만들려고 해요. 그럴수록 자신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즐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나르시시스트가 타인에게서 가장 견디기 힘든 반응은 본인의 말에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마치 길가에 있는 회색 돌멩이처럼 무슨 말을 해도 동요하지 않고 무덤덤해 보이는 태도를 도무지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왜냐면 더 이상 감정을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는 무력감을 느끼기 때문이죠. 나르시시스트에게 그런 돌멩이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을 회색돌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오늘 말씀드리려던 건 단순히 회색돌처럼 굴어야 한다는 게 아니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나르시시스트의 눈에는 타인은 오로지 세 가지 부류로만 보입니다. 첫째로 자신보다 밑에 있는 사람, 둘째로 자신보다 위에 있는 사람, 마지막으로 아예 관심 밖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구분해 본다면 우리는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들에게 대응하기 위해서 굳이 이기려 들거나 억지로 맞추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길거리의 행인이나 편의점 직원을 대할 때 특별히 감정을 쓰지는 않으시죠? 마찬가지로 나르시시스트와는 감정적으로 얽히지 않는 심리적 거리를 두는 게 핵심인 거예요. 이건 마치 떼를 쓰는 아이한테는 잠깐 반응을 끊어야 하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이 회색돌은 이론적으로는 너무 간단해 보이는데 막상 해보면 잘 안 되거든요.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이런 생각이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회색돌? 그냥 내 감정만 잘 조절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속으로는 억울하고 화가 나는데 무작정 참고 견디는 게 좋은 대응이라고 잘못 생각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방식은 사실상 심리적 거리두기가 아니라 감정 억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르시시스트와 함께 있는 상황에서는 내 존재가 부정당하거나 수치심이 건드려지는 말이 일상처럼 이어지죠. 그럴 때 회색돌 전략이라며 반응 없이 넘겼을지라도 내 마음속은 이미 뒤집혀 있습니다. 겉으로는 갈등을 피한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사소한 일에도 괜히 짜증이 나거나 아니면 시간이 한참 지나서 아무 상관도 없는 자리에서 감정이 폭발하기도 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아무 감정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불편한 마음은 표정이나 말투 같은 미세한 신호로 어떻게든 새어나옵니다. 어쩌면 연기를 기가 막히게 해내서 티가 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태연한 척을 하는데 쓰이는 에너지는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사실은 내 마음은 짓눌린 채로 숨도 쉬기 어렵게 되는 거예요. 그럼 진짜 회색돌 전략의 핵심은 뭐냐면 먼저 딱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건 여기에서 출발하거든요. 그건 바로 상대가 어떤 말을 하든 내 본질이 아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누가 이렇게 말했어요. 너 같은 애랑은 대화가 안 된다. 넌 왜 별것도 아닌 걸로 그렇게 힘들어해? 그 나이 먹고 아직도 그 모양이야? 그 정도 상황 판단도 안 돼? 순화해서 표현했지만 실제로는 입에 담기도 어려운 말들이 오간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이 마음에 더 오랫동안 남게 되는 이유는 그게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내 정체성을 정의하는 말처럼 들리기 때문이에요. 특히 가까운 사람이 그런 말을 할수록 그 말이 진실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건 이 말들의 사실 여부를 떠나서 마음속에서 그 말과 나 사이의 굵직한 선을 그어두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같은 폭언을 듣더라도 사람에 따라 반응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겉으로 티는 안 냈어도 어떤 분들은 마음 한쪽이 은근히 찔릴 때가 있습니다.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정말 별것도 아닌 걸로 그런가? 듣고 보니 틀린 말은 아니네. 아니면 반대로 반발심이 들 수도 있어요. 쥐가 뭘 한다고 함부로 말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그런데 반발이든 자책이든 이 반응들에는 공통된 전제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저 말이 맞는 건 아닐까? 상대의 말에 그럴 수도 있다고 조금이라도 동의하는 순간 그 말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게 됩니다. 마치 나를 규정하는 말처럼 가슴에 꽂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각은 머릿속을 끝없이 맴돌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태도는 내 마음속에 그 사람의 말이 흡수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하는 거예요. 이게 심리적 경계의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얘는 지금 다른 데서 뺨 맞고 와서 나한테 화풀이 하는 거네. 설령 내가 정말 나이값을 못했을 수도 있어. 그런데 그게 내 전부는 아니잖아. 상대방이 한 말이 설득력 있게 다가올 수도 있어요. 어쩌면 내가 정말로 어떤 실수를 했고 잘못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 존재 자체를 깔아뭉개는 말들을 그대로 흡수해야만 하는 것도 아니죠. 이렇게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저 말 한마디로 결정되지 않아. 내가 잘못은 했어도 내 존재가 잘못된 건 아니야. 저 사람 말은 완전히 틀렸어. 상대방이 나를 있는 그대로 본 게 아니라 그 사람만의 감정과 시선이 뒤섞여 있는 왜곡된 말이라는 걸 알아차린다는 게 요점이에요. 이렇게 관점을 바꾸는 순간 상대의 말은 개인적인 공격이 아니라 그 사람만의 편협한 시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런 생각들을 반드시 말로 꺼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단호하게 대응해야 할 때가 있지만 만약 그게 어려운 상황이라면 짧고 건조하게 중립적인 피드백이면 충분합니다. 네가 그렇게 느낄 수는 있겠네. 이렇게요. 상대방은 내가 수긍했다고 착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긍은 하되 내 정체성에는 영향을 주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러한 태도가 바로 자존감의 기반이 됩니다. 그때부터는 무표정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어떤 말을 하든 정말 회색돌이 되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물론 단번에 바뀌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중요한 포인트만 잘 기억해 주신다면 이 변화는 훨씬 더 수월해질 수도 있어요. 상대방의 심리를 분석하는 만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명확히 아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게 회색돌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이게 무슨 관련이 있냐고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요. 관련이 큽니다. 특히 내가 어떤 부분에서 마음이 긁히는지 약한 지점을 스스로 알고 있어야 하거든요. 그 취약한 지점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누군가는 그게 죄책감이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성격이나 능력을 지적하는 말에 더 흔들리기도 해요. 어떤 특정한 말들이 마음을 유난히 불편하게 한다면 그 말과 연결된 내 안의 불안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이 마음 상태가 나르시시스트의 말과 맞물릴 때 우리가 쉽게 휘둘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를 파악하고 분석하는 만큼이나 지금의 나를 정확하게 들여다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상대의 말과 내 정체성 사이에서 경계를 그을 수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본다면 회색돌 전략은 본질적으로는 나를 잘 알고 확신감을 가지는 과정입니다. 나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그 태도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 몸짓이나 눈빛 같은 걸 통해서 어떻게든 드러나거든요. 결국에는 어느 누구도 여러분에 대해 절대 함부로 굴 수 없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략의 한계점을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어떤 분들은 이 전략 자체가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거예요. 특히 심리적 거리감이나 경계 세우기가 익숙하지 않다면 더 그럴 수도 있습니다. 회색돌의 대상이 누구인가에 따라서도 방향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직장 동료 관계처럼 원래부터 거리가 가깝지 않다면 회색돌 기법은 상대적으로 잘 통할 수도 있습니다. 정해진 기간만 버티면 되고 여차하면 이직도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연인이나 부부관계는 좀 다르죠. 애초에 깊게 연결되기를 기대하고 시작한 관계니까요. 감정을 나누고 이해받고 싶은 마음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무덤덤해진다는 건 모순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나르시시스트이든 다른 대인관계이든 100% 절대적인 대처 방법이 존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관계의 성격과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이 부분도 중요하니까요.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기로 할게요. 마음을 어떻게 정리하는 게 좋을지 혼란스럽다면 심리 상담을 통해서 좀 더 깊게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말이 아프게 다가왔다면 이 시간이 조금이나마 마음을 지켜내는 작은 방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너의 마음에서 시작된 이야기, 너의 심리학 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